지난 주말에는 제가 그 박정훈 대령님 있죠. 박정훈 대령님 어제 MBC 스트레이트에서 관련 방송도 해서 참 충격적이기도 했는데, 제가 지난주 토요일에는 광화문 광장 이순신 장군상 앞에서 박정훈 대령을 지지하는 내지는 군의 그런 국기문란 이 사건에 대해서 상당히 분노하시는 해병대 전우회 88기인가요? 80 몇 기에서 주최한 그 모임에 갔다 왔어요. 그래서 기자회견 하시고 각 동기회마다 입장문을 표명하시고 여러 가지 분노의 메시지를 많이 내셨는데, 국민들이 상당히 지금 격앙돼 있으시죠. 박정훈 대령 사건, 엄밀히 말하면은 채수근 상병에 대해서 참 안타깝게 희생된, 정말로 있어서는 안 되는 그 일이 일어났는데, 그 이후에 지금 수사 외압 논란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지금 국민들께서 분노를 하고 계십니다. 저도 어제 그 스트레이트 영상 보는데 제가 토요일에도 그 집회도 직접 갔다 온 입장에서는 상당히 화가 나더라고요. 이게 나라 꼬라지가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 것인지 정말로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다. 제가 어제 방송 보면서 느낀 거는 그 이종섭 장관이라는 분 있잖아요. 저는 이분은 뭐 군인이라고 보기도 어렵고 국방부 장관 자격이 없는 것 같습니다. 참 윤석열 정부의 인사가 상당히 그 소신이 없고 굉장히 권력 추종적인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평가를 받는데요. 이종섭 장관은 그런 윤석열 정부의 인사원칙에는 어울리는지는 모르겠는데, 대한민국의 국군을 최종 지휘하는 국가 원수를 보좌하는 국군 통수권자가 대통령이잖아요. 그 대통령의 명을 받들어서 대한민국의 국군을 지휘하기에는 너무나도 부적합한 사람이다라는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뭐 안 보신 분들은 어제 스트레이트 영상 MBC 거 가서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어떻게 일국의 국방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본인이 사인한 거에 대해서 확신이 없이 결재를 했다? 그걸 말이라고 합니까? 확신이 없이 결재를 한다고요? 저는 이런 식의 변명, 이런 식의 책임 떠넘기기, 그리고 자기 부하들의 그 소신 있게 일하는 것조차도 지켜주지 못하는 이런 국방부 장관이 무슨 나라를 지킵니까? 무슨 군인들한테 에? 앞으로 전진하라는 명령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비겁한 국방부 장관이.
저는요, 이종섭 장관은 윤석열 대통령 인사철칙에는 맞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 국가, 우리 대한민국의 국방부 장관으로는 완전 자격 미달 아닙니까? 참 어제 그 스트레이트 영상을 보면서 거기에 보면 뭐 대통령의 격노라는 표현도 나옵니다. 아무래도 대통령실의 개입 때문에 국방부 장관이 그런 결재를 하루 만에 바꿨다 이런 평가가 나오던데, 결국에는 소신도 용기도 국가를 위한 생각도 없는 사람 아닙니까? 자기 자리 보전하고 대통령의 명령만 따르는 딸랑이 아니에요? 딸랑이? 국방 딸랑이? 이종섭 장관은 집에 가세요. 국군을 통할할 자격이 없습니다. 제가 보니까. 그래서 어제 그 국감에서 했던 이종섭 장관의 말이 나오는데 제가 보면서 참 제 귀를 의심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본인이 사인하고 군사법원법에 따라서 민간 경찰에 이첩하게 돼 있는 이 사망 사건인데 거기에 대해서 확신 없이 결재했다고요? 그러면은 부동산 계약할 때도 우리가 사인하는데 확신 없이 사인하면은 계약 파기할 수 있습니까? 한번 여쭙고 싶어요, 진짜로. 아니, 이 양반들은 도대체 사인의 의미나 알고 사인하는 겁니까? 아니면 본인이 국방부 장관이라면 그 장관의 자리의 무게감을 알고 장관직을 수행하는 겁니까? 대통령이라는 사람 자체가 그 대통령직의 무게감을 몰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으나 국방부 장관이라는 작자가 그 사인의 의미도 모르고 결재를 합니까? 지금도 대한민국 국군은 대한민국 국방부 장관의 사인의 의미, 결재의 의미도 모르는 사람에게 국가 안보를 맡기고 있습니까? 참 자괴감이 들더라고요. 그걸 지켜보면서 제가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참 많은 자괴감을 느꼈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아마 그러셨을 거고요. 일국의 대한민국 국방부 장관이라는 자가 그런 자기 자리 보전에 취해가지고 대통령 딸랑이나 하면서 국가와 국민을 지켜야 되는데 대통령만 지키고 있으니 나라가 제대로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제가 어제 받은 인상은요, 국방부 장관은 뭔가 지금 진실을 숨기고 있다라는 생각을 강하게 할 수밖에 없었고요. 하루 만에 결재를 번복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이 안 되지 않습니까? 자기 사인에 확신이 없었대요. 자기 결재에. 그럼 아직도 확신 없는 장관에게 우리가 국방을 맡기고 있습니까? 그렇게 확신 없는 장관에게 국가 안보를 맡길 수 있겠습니까? 그걸 보면서 저는 국방부 장관에 대해서 확신이 없어지던데요. 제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동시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도 확신이 사라지고 있고요. 그죠? 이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을? 이런 집단을? 뭐 제가 오늘 뭐 화내려고 영상을 킨 건 아닌데 정말 그 어제 스트레이트 영상은 이 방송 끝나고 한 번씩 보세요. 거기 보면은 대통령이 격노했다고 나옵니다. 격노하면서 국방부 장관한테 전화했다라는 문서를 입수해서 방송을 하던데 대통령만 격노할 자유가 있습니까? 국민들은 그러면 화가 안 납니까?
대통령 때문에 국민들이 분노 조절 장애 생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볼 때는 국민들이. 예? 국정 운영을 이따위로 하니까. 예? 아니 대통령이 성역 없이 수사하라 그래가지고 국방부 장관이 결재도 한 문서에 따라서 사건을 이첩한 사람이 집단 항명의 수괴가 됩니까? 명을 받들어서 업무를 처리하면은 집단 항명이 되는 거예요? 그 수괴가 되는 겁니까? 그런 사회입니까 대한민국이? 원리 원칙을 지키고 상식을 지키고 뭔가 원칙을 지키려고 하면은 바보 만드는 게 대한민국입니까? 예? 법 지키고 살면 바보 만드는 게 대한민국이에요? 그걸 공정과 상식, 평생을 검사로 지냈던, 예? 국민의 공복으로 지내면서 그 국정감사장 나와가지고 온갖 멋있는 척은 다 했던 윤석열 대통령 본인이 할 짓입니까 그게? 저는 참 윤석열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도 속이고 뭐 보수 지지자들도 속이고 뭐 양쪽을 다 속이는 건 좋은데 선을 지켜야 될 거 아닙니까? 예? 뭐 대통령이면은 뭐 자기 맘대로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대통령이면? 그런데 그런 대통령한테 한마디도 못합니까? 뭐 저야 뭐 아무리 여기서 100마디 1000마디 외쳐봤자 뭐 이거 보기나 하겠습니까? 뭐 시방쇼 안 봐도 상관없는데 뭐 저야 뭐 미미한 영향력을 가지고 나름대로 목소리를 낼 뿐인데 제 국민들은 속이 뒤집어지지 않겠어요? 뭐 언론에서 문제 제기를 제대로 합니까? 아니면은 여당 의원들 국회의원 배지 달고 있는 사람들이 목소리를 냅니까? 아니면 민주당의 169석이라고 가진 사람들이 지금 여기서 윤석열 대통령한테 이 국민들의 울분을 잘 전달을 합니까? 아니면 행정부 관료들이 지금 이 나라의 비정상성에 대해서 어떤 저항을 합니까? 지금 도대체 이 나라를 누가 지킵니까? 나라를 지키러 간 군인들은 안전장치도 없이 급류에 들어가가지고 목숨을 잃고 그 진실을 밝히겠다는 수사단장은 법을 지키는데도 바보가 되고 이 나라가 정상입니까 지금?